그 병이 나타나기 전에 수면장애가 미리 나타나거든요.
네.
마치 예고 증상처럼.
아.
어.
거의 대부분 그 내용이 싸우는 내용입니다.
아. 멀쩡한 의사들의
본격 재능 낭비 프로젝트
나는 의사다 시즌 사 보이는
보이는
보이는 라디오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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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세계 수면의 날을 맞아서 대한수면학회 함께 진행하는 컨텐츠 그 두 번째 시간인데요.
음.
수면 장애하고 연관이 있다는 질환인 파킨슨병하고 치매, 그 중에서도 루이소체 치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음.
그 이야기를 해주실 아주 어, 게스트를 저희가 모셨죠.
음. 게스트. 음. 네네. 강북 삼성병원의 신경과 선우준상 교수님이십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감사합니다. 예.
네. 그 신경과에도 수면 장애를 호소하시는 환자분들 굉장히 많이 오시잖아요.
많죠, 많죠.
음. 신경과에는 주로 어떤 환자분들이 오세요?
수면장애의 가장 대표 질환이 이제 그 코골이하고 폐쇄수면무호흡이긴 한데, 이제 또 뇌질환하고 관련이 높은 것들이 이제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사건 수면이라고 쉽게 풀면은 수면 중 이상행동,
어, 네.
사건 수면?
자면, 예, 자면서 이상행동 보이는 질환이 있거든요.
오. 그런 분들은 자면서 내가 이상 행동을 한다는 걸 인지를 하나요? 본인이 스스로?
아, 하는 경우도 있고 못하는 경우도 있는데, 어, 본인이 못하는 경우는 대부분 이제 배우자,
어,
아.
같이 자는 분들이 이제 끌고 와서
어.
어.
써니 주사랑 비슷하네.
아, 난 괜찮은데.
<laughs>
본인도 기억 못하시고 본인은 불편함이 없는데 이제
예, 예, 주, 네, 네,
어, 그렇죠.
옆 사람이 불편해지는
주사랑. 네, 네, 네. 파킨슨 그리고 무슨 치매요?
루이소체 치매라는 게 있습니다.
이런 병도 수면장애가 나타나는 모양이죠?
나타납니다. 근데 더 중요한 거는 그 병이 나타나기 전에 수면장애가 미리 나타나거든요.
오, 네, 네. 네.
마치 예고 증상처럼.
아, 그러면 많이 중요한 건데.
어.
조기 진단이 가능하다는 의미에서 아주 중요한 사인이 되겠습니다.
네. 파킨슨병도 루이소체 치매도 수면장애가 나타나는 건 동일한데 나타나는 수면장애 유형도 비슷해요?
비슷합니다. 그 파킨슨병은 아마 대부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손떨림이 주된 증상 중에 하나이기
음.
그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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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때문에 손 떨리면 파킨슨 아니냐 이러면서 병원 찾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그런데 손떨림뿐만이 아니고 움직임이 느려지고 둔해지고 좀 몸이 뻣뻣해지는 이제 경직 증상, 그리고 더 진행하면은 이제 균형을 못 잡아서 자꾸 넘어지고 걸음걸이가 이제 시원치 않아지고 느려지는 그런 증상이 나타나는데, 이 병이 이제 파킨슨 병입니다.
음.
근데 저희 신경퇴행 질환이라고 하죠.
네, 네.
신경세포가 이제 서서히 죽어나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악화되는 병.
네.
그 대표가 치매고요. 그 치매 외에 두 번째로 이제 가장 흔하고 신경퇴행 질환의 대표가 바로 이 파킨슨 병입니다.
음.
어.
네.
노인에서 나이 들어서 생기는 병인데 서서히 신경세포가 죽으면서 발생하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나빠지는, 그래서 이미 증상이 나타났을 때는 신경세포가 보통 한 사분의 삼은 이제 죽어야 증상이 나타난다고 되어 있거든요.
아.
그러면 그때는 이미 치료를 하려고 해도 너무 많이 신경세포가 소실이 돼 있기 때문에 효과적인 치료가 어렵고 되돌리기가 어려운 상태다.
네.
그래서 더 중요한 거네.
그래서 이제 그거를 조기에 진단할 수 있는 그런 마커들, 표지자들을 찾고자 연구가 많이 돼 있거든요.
사인이? 오, 네. 그 중에 하나가 수면 장애.
그 중에 하나가 오늘 말씀드린 그 수면 장애, 수면 질환이다. 제목 중에 또 치매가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네.
치매의 대표 주자는 알츠하이머 치매지만 그 다음으로 신경퇴행성 치매 중에 두 번째가 바로 이 루이소체 치매라는 겁니다.
어, 네, 맞아요. 루이소체 치매.
루이소체라는 그런 잘못된 단백질이 뇌 안에 쌓이면서 생기는 치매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음.
파킨슨 병하고 요 같은 연장선상에 있습니다. 스펙트럼 중에 하나거든요.
아.
그래서 이 루이소체 치매는 특징이, 치매는 이제 인지 기능이 점점 나빠지는 병인데
네.
네.
거기에 플러스 파킨슨 증상이 같이 나타나는 치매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알츠하이머 치매보다 파킨슨에 더 가까운 치매인 거지.
파킨슨에 가까운 치매다.
어,
예.
음.
어.
그래서 파킨슨 병도 시간이 지나면 한 절반 정도에선 뒤늦게 이제 치매가 나타나거든요. 그거는 파킨슨병 치매라고 하고, 치매가 먼저 나타나고 나중에 이제 파킨슨증이 나타나면 이제 루이소체 치매, 쉽게 말하면 그렇게 되겠습니다.
네. 네. 아, 네.
야.
근데 이 두 가지 병이 다 수면 질환이 선행해서 나타날 수 있다.
그러면 어떤 수면 장애가 나타나나?
음.
어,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사건 수면이라는 병이 나타납니다. 이제 그 사건 수면 중에 오늘 말씀드린 주인공 렘수면 행동장애라는 병이 있습니다.
음. 네. 네.
렘수면 중에 이상 행동을 보이는 수면 질환이다.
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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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렘수면 행동장애는 요 그림 하나로 모든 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음.
할머니, 할아버지가 주무시는데
주무시고 계시네요.
네.
문제는 할아버지한테 나타나죠.
네.
예.
그래서 육십 세 이상의 남성분들한테서 호발하는 질환이 되겠고요.
어.
자면서 보시면 꿈을 꾸고 계신데
네.
아.
권투를 하고 계십니다. 아주 요란한 꿈.
음.
보통은 싸우거나 쫓기거나 떨어지거나
떨어지거나.
아.
이런 꿈을 꾸는데, 근데 지금은 할머니 쪽을 향해서 날리지 않고 바깥쪽을 향해서
네. 어.
어, 다행이다.
날리는데, 잘못 날리면 턱이 골절될 수도 있고 이렇게 눈알이 이렇게 멍이 들 수도 있고 잘못해서 떨어져서 다칠 수도 있고,
아. 어,
어.
그래서 이 차적인 그런 신체 손상의 위험이 큽니다.
위험하네요. 어.
근데 본인은 그거를 잘 느끼지 못하고요.
네.
어, 꿀잠 주무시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일반 잠꼬대하고 렘 수면 장애는 그러면 어떻게 구별해야 되는 거예요?
일반 잠꼬대는 그것도 이제 사건 수면 중에 하나로 들어가 있거든요.
네, 네.
근데 그건 우리가 병으로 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말하는 것까지는
말만 하면은.
말만 하면?
아.
말만 하는 건 우리가 정상으로 봐준다.
아.
그럴 수 있다. 거기에 더해서 움직임이 들어가면.
네.
근데 보통 움직임이 크거든요.
네.
희한한 게 그 이유까지는 모르는데 거의 대부분 그 내용이 싸우는 내용입니다.
네. 아.
그럼 제가 항상 물어보거든요.
네.
환자분들한테 무슨 꿈이냐.
어.
그럼 거의 뭐 팔, 구십 퍼센트는 다 싸우거나 쫓기거나 예, 예, 그쪽 내용입니다.
종합격투기를 했다. 아. 어떤 검사를 받아봐야 돼요?
워낙 특징적이기 때문에
음, 네.
네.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는 병이 사실 많지 않거든요.
네.
네.
특히 이제 나이대가 육십 세 넘어서 남성분이 그러시다 그러면은 거의 저는 속으로도 진단이 거의 이제 가능한 수준인데
네, 네.
음.
확진은 우리 수면다원 검사가 이제 필요합니다.
네.
렘수면 행동장애나 사건 수면에 특화된 그런 검사는 아니고요. 폐쇄 수면 무호흡이나 모든 그 수면 장애를 진단하는 데 사용되는 그런 검사법인데 렘수면 행동장애에서만 나타나는 특징적인 소견이 나타나거든요. 아시겠지만 그 폐쇄 수면 무호흡에 다들 고위험군이거든요. 위험도가
네, 네,
음.
있으시고 폐쇄 수면 무호흡이 마치 렘수면 행동장애처럼 나타나는 가성 렘수면 행동장애가 있거든요.
네, 네.
어.
무호흡 이후에 각성, 깨면서 이상행동이 나타나는.
음.
그래서 특히 이제 남성분들한테는 이 폐쇄 수면 무호흡을 감별해 주는 게 아주 핵심입니다.
아, 그러면은 이 수면다원 검사를 통해서 그것까지 다 감별이 되는 거군요.
가능합니다. 그래서 제가 환자분 수면다원 검사 클립을 짧게 준비를 했고요.
네.
요게 지금 렘수면 중에 있는 겁니다. 요 오른쪽에 이제 주무시고 계시는데,
네.
어머.
어.
예, 저렇게 지금 팔다리 움직임이 나타난 거고요.
어.
잠깐 이제 말도 이제 짧게, 짧게 이제
어. 어, 네네네.
네, 네.
하셨는데 렘수면 중에는 정상적으로 저런 움직임이 나올 수가 없거든요.
그럼 요 렘수면 행동 장애를 치료를 하면 파킨슨병이나 루이소체 치매가 발병하는 거를 막을 수 있는 건가요?
매우 안타깝게도 그걸 아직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그, 아.
아.
지금 해줄 수 있는 최선은 아, 요 단계에서 발견을 하면은 치매나 파킨슨이 올 위험이 있다는 거, 고위험군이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면밀히 보는 거죠.
네.
음.
면밀히 보다 보면은 이제 파킨슨 병으로 가시는 분들은 손떨림 전에 움직임이 느려지는 게 먼저 나타납니다.
음.
네.
걸음걸이에서 티가 나거든요.
음.
그리고 치매 쪽으로 가는 분은 당연히 기억력이라던가 이 인지 기능의 문제가 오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주의 깊게 저희가 추적 관찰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있을 때 빨리 진단하고 그리고 빨리 약물 치료를 하면 몇 년이라도 빨리 치료한 만큼의 우리가 득을 볼 수 있는 거죠.
그 알츠하이머 치매에서는 그럼 이런 렘수면 행동 장애가 안 나타나는 거예요?
나타나지 않습니다. 완전히 다른 병이거든요.
야.
이 렘수면 행동장애는 신경퇴행 질환에 특화된 그런 병이기 때문에 알츠하이머 병에서는 나타나지 않고 과거에 이제 뇌 병리 검사, 이제 사후 이제 뇌 조직 검사를
음, 네.
음.
어, 네.
통해서 치매 환자들의 이제 각 타입별로 렘수면 행동장애가 있냐 없냐를 나눠서 봤더니 알츠하이머인 경우는 거의 없더라.
<laughs>
치매 환자인데 렘수면 행동장애가 있으면 결국 이거는 파킨슨 치매 아니면 루이소체 치매다, 이렇게 얘기할 수
야. 루이소체 치매.
치매다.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슬라이드 한번 보시면 아주 유명한 그림인데 이 워낙 이제 드문 병이기 때문에 이천십구 년도에 저희 다기관으로 한 삼백 명 가까이 이제 모아서 쭉 추적 관찰을 해본 겁니다.
네.
그래서 궁금하시는 그런 치매나 파킨슨 병의 위험도가 얼마나 되느냐를 연구를 해봤더니 한 십이 년째까지 이제 지켜봤더니 그 중에 칠십삼 퍼센트, 열에 일곱이 파킨슨이나 치매로 전환되더라.
적지는 않네요.
적지 않습니다. 최근 연구 보면은 일 년에 어, 치매하고 파킨슨 발생 비율이 한 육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사이 나옵니다.
네.
이분이 딱 렘수면 행동장애가 진단이 됐을 당시로부터 어, 살펴본다면 한 십 년 지났을 때 그 중에 한 육십, 칠십 퍼센트 확률이 되겠다.
그러면 렘수면 행동 장애 검사를 받아서 수면 장애가 있다라고 했을 그 시점에는 파킨슨병이나 루이소체 치매로 진단받기는 좀 어렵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렘수면 행동장애가 오면은 일단 먼저 파킨슨이나 치매의 징후가 있는지를 저희가 먼저 살펴봅니다.
음.
그래서 지금은 파킨슨과 치매의 징후가 없다라고 한다면 저희 말하는 특발 또는 이제 단독 렘수면 장애, 행동장애라고 얘기하고요.
음.
요게 아직 그 신경퇴행 질환의 증거가 없는 단계다.
네, 네.
전구 단계고, 렘수면 행동장애로 왔는데 그때 이미 파킨슨증이 뚜렷하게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음.
아니면 파킨슨병으로 이미 진단이 돼 있는 분들도 있고, 그런 분들은 이미 치매 또는 파킨슨병이 와 있는 저희 이 차 렘수면 행동장애라고 하는데 그 경우가 이제 조금 다르죠.
네. 네네.
치매나 파킨슨병을 예측할 수 있는 수면장애는 그 전 단계에 해당되는 특발 렘수면 행동장애 또는 단독 렘수면 행동장애가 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지금 혹시 내 남편이 그러는데 막 이러면서
네. 아, 지금 붙잡고 지금 신경과 가실 가정들이 꽤 계실 거예요.
어.
오해하시면 안 될 것 같은데 굉장히 증상이 특징적이고 그 증상이 없다고 뭐 치매나 파킨슨이 안 생기는 건 아니지만 고령에서 이런 수면 중 이상 행동이 있다고 한다면 어, 특히 이제 단순히 그 수면 문제가 아니더라도 이런 신경퇴행 질환의 위험이 있으니 병원에 와서 진료를 한번 받아봐야겠다.
네. 아.
어.
진단 관련해 갖고 또 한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 가장 핵심은 수면다원 검사가 되겠지만 이 오른쪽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요게 이제 치매나 파킨슨병이 요 시점에 발생한다고 한다면 이미 그 전부터 여러 가지 증상들이 한 이십 년 가까이 전부터 나타나기 시작하거든요.
음.
그 중에 하나가 이 렘수면 행동장애고 그보다 더 먼저 나타나는 게 변비입니다. 변비.
변비요?
변비요?
변비. 그리고 소변장애, 그리고 후각기능 저하, 냄새를 못 맡는다. 이게 저희가 흔히 말하는 비운동 증상이거든요.
네, 네, 네.
파킨슨병의 비운동 증상이라 그래서 이게 훨씬 먼저부터 나타납니다. 파킨슨병이 나타나기 전에. 변비는 누구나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네, 네, 네.
변비 있다고 우리가 파킨슨의 위험이 높다 이렇게 얘기하진 않죠. 이, 높은 건 사실인데, 근데 이 렘수면 장애는 아주 특징적이다. 그리고 십 년, 십오 년 전부터 나타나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사인이고, 그래서 렘수면 행동장애가 진단되면 이런 비운동 증상이 얼마나 있느냐를 저희가 평가를 합니다.
파킨슨병이나 루이소체 치매로 전환될 가능성이 높으신 분들이라고 하면 얼마나 자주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아봐야 될까요?
음.
그거는 뭐 정해진 사실 룰은 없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한 오 년, 십 년은 걸리거든요. 그게 생기려면. 이거를 뭐 매달 오신다고 해갖고서는 크게 도움은 되진 않고, 저는 보통 짧으면 삼 개월 아니면은 육 개월, 그리고 인지기능이라든가 파킨슨에 대한 평가는 일 년에 한 번 정도면 충분하다.
네.
그래서 어, 그 한 삼 개월, 육 개월 단위로 이제 병원에 오면서 그런 인지기능 저하나 운동기능의 저하가 있는지를 살펴보고 어떤 구체적인 그런 검사들을 한다면 그거는 일, 이 년에 한 번 정도는 면 충분한데 얼마 간격으로 할지는 그분의 그 위험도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가 있고요.
네. 근데 이 파킨슨병이나 루이소체 치매 같은 경우에는 육십 세 이상 남성에서 호발한다고 하셨는데 그거보다 더 어린 연령에서도 발생할 수 있나요?
아, 아주 중요한 질문. 제가 미리 말씀도 안 드렸는데 어떻게 그런 말씀을. 뭐 오십 대 정도까지는 생길 수는 있다. 근데 더 젊은 나이는 굉장히 드물고요.
네. 네.
특히 이제 십 대, 이십 대 젊은 성인에서 나오면 이거는 경우가 다릅니다.
네.
이거는 왜냐면 지금까지 쭉 말씀드렸던 신경퇴행 질환이고 이제 노인에서 생기는 병인데 젊은 나이에서 생기면 조금 핀트가 좀 달라지는데 기면병의 예고 증상일 수가 있어요.
네, 네, 네. 아, 기면병.
아,
기면병.
네.
기면병.
기면병의 시작 증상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또 그걸 염두에 두고 저희가 진단을 해야 됩니다.
네. 기면병에 대해서는 우리가 다음 시간에 <laughs> 한 번에 다 깔 수 없지.
다음 시간에 예.
예. 그럼요.
네. 오늘 방송은 여러분 안녕.
여기까지.